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앵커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앵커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영상 마지막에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기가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앵커 홀더분들 작년에 트럼프 대선 이슈 이후에 어느 반등도 존재하지 않았고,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이 구코인들에는 집중되지 않고 신규 코인에만 집중되고 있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으실 텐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앵커코인 다시 한번 집중하는 이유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지금의 시장은 차트나 거시경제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세력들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는 판이라고. 실제로 이 앵커코인의 세력의 매집 신호가 곳곳에서 다시 한번 포착이 되고 있고요. 매집의 신호는 곧 무엇이다? 반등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저는 이 영상 시청하신 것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만큼 자신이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름 예쁜 코인 몇 개 집어서 존버하고 승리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불장? 이제는 이렇게 세력이 붙어있는 코인이 곧 불장 코인입니다. 결국 우리가 수익 보기 위해서는 세력이 될 수는 없더라도 최소한 이렇게 세력이 붙는 자리에서 따라 붙고 세력이 내려오는 자리에서 내려와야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은 지금 이 앵커코인의 경우 지금 자리에서 최소 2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난이도가 쉽게 나와 있는 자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산이 힘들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구독자님 대신해서 이 분석한 자료까지 모두 구독자분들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이번 불장의 승리자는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 본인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 세력들에게 빨래질 당하지 마시고요. 먹이사슬의 밑바닥에 위치해 있으셨다면 이제는 포식자의 위치에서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10원 한 푼 받지 않고 멤버십 요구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저 한번 믿고 우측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결국 그 기회를 잡는 건 구독자님 본인입니다. 속는 셈 치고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그 5초에서 10초 정도가 향후 5개월에서 10개월은 바뀌실 수 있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통방을 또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떤 금전 요구를 받는다든지 들어오시는 조건 자체도 없고요. 모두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뭐 다른 코인도 도움받고 싶다고 하시거나 종목 관련해서 편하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해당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텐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최소한 10배 이상은 지금 상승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서 사실 공이 하나 없어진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차트 자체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코인에 대해서 끝없는 매집 신호가 꾸준하게 계속 이어지고 있고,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악조건이 시장 속에서 거의 유일하게 이제 10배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도 마찬가지로 요즘 다른 채널이라든지 뭐 이런 커뮤니티 속에서 돈을 받고 금전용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정보는 우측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현재 시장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손실만 꾸준하게 보고 계신다면은 이번에 이 해당 종목 한번 잡아보시고 터닝 포인트로 전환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사실 솔라나 기반의 체인으로서 가장 큰 상승 화력을 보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기에도 절대 늦지 않으시니까 무조건 이거는 잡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해당 코인에 대한 급등 정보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우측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이 정보 무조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한번 문자 메시지 보내보세요. 이 코인 역시 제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비교 분석을 완료한 코인으로서 여러분들이 사실 10만원만 매수하신다 하더라도 그 돈이 100만원이 되고 100만원을 매수한다 하신다 하더라도 1000만원이 되실 가능성이 굉장히 강한 코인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전에 드렸던 정보에 의한 코인도 10배 이상 상승을 하였죠. 이전에 탑승하지 못하신 분들도 기회가 왔을 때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